안녕하세요. 영통 제일부동산입니다. 대통령 선거 치른 지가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벌써 내일이 취임식입니다. 아무쪼록 현 정부가 잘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희는 지난번에 이어 이번에도 공약 당시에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세종에 대한 이야기네요. 세종 대한민국의 미래 전략도시 행정수도 세종 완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세종을 보니까 윤석열 당선자가 세종으로 청와대를 옮겨도 괜찮을 뻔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대통령 세종 제2집무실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 충청권 광역철도망 구축, 대전 세종 경제자유구역 지정, 중입자 가속기 암치료센터 설치하고요. 세종 디지털 미디어센터 건립하고요. 글로벌 청년 창업 빌리지 조성합니다. 대학 세종 공동 캠퍼스 조기 개원합니다. 첫 번째 내용을 보면 대통령 세종 제2집무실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하고요. 기능을 내실화하여 세종의 실질적 수도 기능을 확립하겠습니다. 국회 세종의사당의 차질 없는 건립과 더불어 명실상부한 세종 국가행정도시를 완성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이 약속합니다. 대통령 세종 제2집무실 설치 운영, 국회 세종의사당 조기 건립 상임위 이전하고요. 언론 등 유관기관 이전 추진합니다. 두 번째, 충청권 광역철도망 구축, 대전, 세종, 충북을 잇는 충청권 광역철도를 조속히 건설하여 세종시민의 교통 불편을 해소하고 충청권 메가시티의 광역생활 경제권을 완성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이 약속합니다. 대전, 세종청사, 조치원, 청주공항을 연결하는 충청권 광역교통망 구축, 세종도심을 통과하는 충청권 광역철도망 조기 건설, 조치원 등 구도심, 농촌까지 골고루 성장하는 세종시의 균형발전 토대 마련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세 번째, 대전 세종 경제자유구역 지정, 과학기술 투자 유치에 유리한 조건을 갖추고 있는 대전 세종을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해 글로벌 R&D 역량을 높이겠습니다. 세종의 실증 역량과 대전의 연구개발 능력을 융합해 충청권 메가시티 구축 초석을 삼겠습니다. 국민의힘이 약속합니다. 특화산업 광역 거점화, 대전 첨단 국방산업, 세종 미래차 이렇게 돼 있네요. 메가시티 국가산단 조성, 대전, 세종, 충남, 공주와 행정구역이 연접해 있는 곳에 충청권 상생협력 국가산업단지 공동개발 조성하겠다 하였습니다.
대전 세종 경제구역청 설립하고요. 네 번째, 중입자 가속기 암치료센터 설립. 꿈의 암치료기로 불리는 중입자 가속기 암치료센터 설립을 통해 낙후된 중부권 의료 인프라를 개선하고 첨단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나아가 세종시 일원의 가속기 연관 기업, 의료과학, 제약산업을 연계한 클러스터를 구축하여 방사선의 의과학 융합 산업과 국제의료관광의 중심지로 육성하겠습니다. 국민의 힘이 약속합니다. 국립중입자가속기 연구센터 의료센터 설립, 중부권 가속기 산업 클러스터 구축, 방사선 의과학융합산업 육성하고요. 의료 인프라 확충, 국제의료관광 활성화합니다. 다섯 번째, 세종 디지털 미디어 센터 건립. 국회 세종의사당과 대통령 세종 제2집무실 설치로 입법 행정 기능을 포괄하게 되는 세종의 위상을 확고히 하겠습니다. 세종 디지털 미디어 센터를 건립하여 뉴스 제작 및 문화 콘텐츠의 기획, 제작, 유통, 소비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여 명실상부한 행정수도의 위상을 완성하겠습니다. 국민의 힘이 약속합니다. 뉴스의 중심축인 행정수도 세종에서 신속 정확한 취재 및 보도가 가능하도록 국가 차원의 미디어 단지를 조성합니다. 콘텐츠 제작, 편집 및 공연 등 제반 시설을 갖춘 미디어 건립하고요. 여섯 번째, 글로벌 청년 창업 빌리지 조성. 다수의 기술 창업 관련 기업과 기관이 위치한 세종시를 청년을 위한 글로벌 기술 창업 자유구역으로 지정하고 청년의 혁신과 기업가 정신이 발휘되는 기술 플랫폼을 지원하겠습니다. 국민의 힘이 약속합니다. 글로벌 기술 창업 자유구역 지정, 개방형 창업 생태계, 기술 창업 혁신 클러스터 구축, 탄소 중립 및 AI 기술 창업 R&D 혁신 단지 조성하고요. 기술 창업 혁신 클러스터 조성합니다. 글로벌 청년 창업 빌리지 조성합니다. 일곱 번째, 대학 세종 공동 캠퍼스 조기 개원. 행복도시 내에 추진 중인 대학원 중심의 세종 공동 캠퍼스를 조속히 개원하겠습니다. 교육 인프라 확충과 고급 두뇌의 유치를 통해 혁신형 대학 캠퍼스 모델인 세종 공동 캠퍼스를 성공적으로 완성하겠습니다. 국민의 힘이 약속합니다. 대학 세종 공동 캠퍼스 조기 개원, 이미 계획된 7개 대학에 대한 적극 지원을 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세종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에도 같은 내용으로 국민의힘에서 발표한 공약 내용에 대해서 끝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서부터 현 정부가 시작되는 만큼 이 공약이 필요 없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래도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는 알아야 그걸 기초로 해서 이 지역이 어떻게 발전될지 방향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영통에 있는 제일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